임선비한테 3대 따였다고? 선비 언니 3대 측정했어? 몇이야? 내 사실 3대 56인데 따였다 이러는 것도 좀. 3대 85? 보리 언니가 90 몇이었던 것 같은데.
아우 아우 짜증나.
근데 유튜브는 악플이 왜 이렇게 많을까? 그 쇼츠 같은 거는 이제 쇼츠 특성상 그러니까 내 채널을 안 보는 사람들이 보잖아. 근데 되게 뭐랄까 악플이 많더라고. 그런 걸로 상처받진 않지만 이게 근데 내 유튜브 영상에 댓글 달리는 거는 편집자님이 지워주시는 건데 원래 거기도 꽤 있고. 그래? 내가 포텐글을 안 봐서 모르겠는데. 맞아요. 내가 괜히 뭐라 뭐라 하는 게 아니야. 나 혐오받고 있어.
내가 만만해? 슈발? 슈발?
엉덩이 때려주면 좋대. 여기에 약간 아, 틀린 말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눈을 왜 그렇게 떠? 아, 나 롤드컵이래. LCK 결승할 때 코스프레하고 가고 싶어요. 그게 좀 그렇겠지, 아무래도? 뭔가 부끄러울 것 같아. 맞아. 그냥 가기만 해도 어그로 끌릴 텐데. 약간 이런 거 입고 가고 싶단 말이지. 너무 어그로겠지, 이런 거? 아니면 그웬 옷만 딱 입고 가는. 아, 근데 사실 저 코스프레 옷은 저기는 불편하기는 해.
나루토랑 이누야샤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닭 이누야샤. 아, 닭 나루토. 이누야샤 너무 쫀밥임. 나루토가 그냥 한 손으로 가지고 놀 듯? 이누야샤는 닌자 세계관에 오면은 그 중급 닌자도 못 돼. 걔는 중급 닌자 시험에서 죽어.
수야 하위. 수야 강철의 연금술사 혹시 봤니? 안 봤어? 진짜 패션 씹덕이다. 원피스도 안 봐. 나루토도 안 봐. 블리치도 안 봐. 이누야샤도 안 봐. 강철의 연금술사도 안 봐. 도대체 뭘 본 거야? 우마무스메도 안 해 심지어.
하는데.
어?
난 다 하지.
수야 해?
근데 이틀하고 안 했는데? 재미없어서.
수야 내가 저번에 하는 모바일 게임 할 때 그거 하던데? 앙스타? 막 이런 거 하던데?
<laughs> 아, 왜?
나 이거 진짜 극혐.
오빠 딸도 극혐이야.
어우, 씹덕, 아우.
하이 오빠 안녕. 앙스타 할래, 앙스타? 오빠 내 아들이야. 아유, 안 보이네. 내 아들이야. 귀엽지? 얘네가 노래도 불러, 오빠. 들려줄까? 역겨워?
나 관심 줘.
아니 근데 그 3대 56 내가 쇼츠 올렸는데 거기 댓글 보면은 다 이분은 진짜 진지하게 지금 나이 들면은 일상생활도 불가능하실 것 같다, 침상생활 할 것 같다, 이런 댓글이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렇겠지? 나 지금 심각한 거겠지? 근데 사실 한 23살쯤부터 느끼고 있긴 했어. 몸이 아픈 빈도가 너무 높아져. 원래도 사실 몸이 많이 약했어가지고 많이 아파왔지만 뭔가 더 심해지는 느낌이 역시 들기는 해.
집에 있는 가구 어떻게 옮기냐고? 가구가 없는데? 옮길 만한 가구가 없어요. 근데 이런 거 있잖아. 요 뒤에 있는 이런 장식 같은 거, 이런 거를 살 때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있어요. 방문 설치가 돼야 한다. 방문 설치 안 하면 안 삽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다 여기까지 다 옮겨줘. 그래서 내가 안 옮겨. 가구를 옮겨본 적이 없어요. 아, 움직이지 않은 게 아니라 움직일 수가 없어. 캔트. 옹주가 아니라 이게 안 움직여요. 내가 그 솔직히 내가 봐도 그렇긴 하더라고. 3대 56 내가 내 걸 보면서도 좀 약간 그 마임하는 것 같은 거야, 내가 봐도. 근데 저는 진짜 정말 진지하게 했고, 제가 그런 걸로 굳이 이제 거짓말을 칠 필요도 없을 뿐더러 그거 뭐 굳이 연약하게 보여서 뭐 어쩔 거야. 그러니까 난 정말 열심히 했는데 정말 안 들리더라고. 나도 근데 당황했어. 아 씨발 이건 아닌데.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나 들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안 들리는 거야. 내가 힘을 좀 쓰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악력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힘이 아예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악력 검사를 고등학교 때 해봤을 때 이제 여기 11, 여기 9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 이후로는 모르겠네. 근데 보통은 이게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이 없었던 게 이제 고양이 사료 같은 거나 모래를 사면은 8kg에서 11kg 정도가 와요. 그러면은 처음 모래를 넣을 때는 클리너분을 불러가지고 고양이 모래를 넣어달래. 그러면 좀 가벼워지지? 그럼 그때 이후부터 내가 넣을 수 있어요. 그 현관에서부터 저기까지 들고 올 때는 이렇게 질질질질 끌고 오면 되고, 이게 제가 물을 500ml짜리 먹는데 이게 24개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현관에서 이렇게 살짝 문턱만 살짝 넘으면은 신발장이 있잖아. 신발장에서 거기서 바로 가위로 까. 가위로 까서 거기서 한 개씩 들고 와. 그래서 사실 이게 자랑은 아니지만 여러분 제가 항상 아프잖아요. 아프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구라가 아니라 이게 정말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생각해도 이거 아플 수밖에 없는 그거긴 해. <laughs> 미안합니다. <clears throat> 아, 죽기 전에 공지 쓸게요. 죽기 전에 공지 쓰고 죽겠습니다. 1kg짜리 덤벨이 제가 집에 두 개가 있었어요. 두 개가 있었는데 그거는 들만하던데? 당연한 건가? 당연히 그거는 들만했고요. 일상생활에서 나는 늘 그렇게 살아왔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아, 못 살겠다 싶었던 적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맞아, 고양이도 한 2, 3kg 해. 고양이 들 수 있어요. 야, 너 와봐. 근데 얘 살짝 무거워. 근데 얘는 맨날 손을 여기다 하더라고. 어머 어머 어머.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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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안아 잠깐만. 아니, 야, 저 발톱 빼봐.
납작반 뭐야?
물을 근데 제가 원래, 아, 이것도 여러분 말하면 또 구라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제가 한 1년 정도 집에 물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물을 아예 안 먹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물 말고 주스 뭐 우유 이런 걸 먹었지. 그러니까 마실 건 먹었는데 물을 안 마셨어. 근데 그렇게 늘 살아오다가 요새는 하루에 최소 1리터를 어거지로 먹으려고 해요. 진짜 어거지로. 그래가지고 이게 물을 많이 안 마시면은 피부도 엄청 푸석푸석하거든? 그래서 내가 막 피부과 가면은 진짜 다들 하는 말, 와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물 많이 먹어야 된다. 집 공개? 나 집 공개 이사하기 전에 집 공개할게 그러면. <laughs> 집 공개하면은 사람들이 어디 사는지 유추할 수 있으니까. 사실 근데 우리 집 알아도 내가 언제 나갈지 그거일걸? 모를걸? 그니까 집 구조로도 유추한다더라. 그래서 저 만약에 이사하게 되면요 그냥 아예 동이랑 이런 거 공개 안 하고 가려고. 근데 내가 이번에도 원래 송도 오면서도 송도라고 공개를 안 할라 했거든? 근데 내가 너무 멍청하게 저 송도에 계약했어요 이래가지고 그냥 아 씨발 이번까지는 그냥 송도에 산다 해야겠다 이래. 송도 와서는 가위 많이는 안 눌렸던 것 같은데 근데 눌리긴 했어 계속. 아 그리고 내가 원래 꿈은 그런 꿈밖에 잘 안 꿔. 꿈에서 항상 사람이 다 사지가 찢겨. 오체분시. 나는 그래서 있잖아, 칼에 찔려본 적은 없지만 정말 칼에 찔리는 기분이 뭔지 알 것 같아. 물론 다르겠지만요. 제가 지금 24살인데 초등학생 때부터 24살까지 항상 가위를 눌리고 안 좋은 꿈을 꾸다 보니까 내가 칼에 찔린 꿈을 진짜 많이 꿨거든? 칼에 찔리는 느낌을 알 것 같아. 실제로도 한번 찔려보고 싶다. 꿈에서는 딱 찔렸을 때 안 아프다가 갑자기 엄청 뜨거워지면서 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이 느낌을 어디서 받았냐면 내가 여기 그 발 뒤꿈치 다쳐가지고 9바늘 꼬맨 게 있거든요? 피가 빨간색이 아니더라고. 엄청 깊게 이게 살이 이렇게 되면은 거기 안에 있는 피가 거의 검붉은색. 이렇게 와락 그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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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툭툭툭 투투투투투투투툭 이렇게 나와. 약간 그러면서 엄청 뜨거워. 진짜 엄청 뜨거워.